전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직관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누가 도와줘서 이렇게 과감한 정책을 할 수 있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. 저는 미국의 새 행정부가 비트코인 같은 crypto를 이렇게 생각한다고 봐요. 이거 어차피 뭐 그동안의 달러 같은 경우는 미국이 완전히 통제할 수 있었어요. 너무 부럽죠, 우리 같은 나라 입장에서. 그런데 crypto는 통제가 안 된다는 것을 확실히 인정하고 인식하는 것 같아요. 그럴 바에는 미국을 crypto의 어떤 중심으로 만들어 버리겠다. 달러 패권하고는 좀 다른 방식으로 이 crypto는 막을 수 없다. 이걸 가만두면 다른 나라에서 할 거다. 그런데 지금 미국은 달러라는 진짜 어마무시한 무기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하게 되면 오히려 crypto에서 패권을 장악할 수 있을 거다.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보면 야, 직관이 있는 분이다 찬탄을 하는데요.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런 밈코인을 만들어 버리면 crypto는 사실 이런 것 아닙니까? 아이디어가 어떤 전제군주 같은 중앙기관들이 없다. 그러니까 사실상 출발선은 비슷할 것이 같을 것이다. 그리고 누가 함부로 나를 내 뒷조사를 하지 않을 것이다. 이런 어떤 정신이잖아요. 대단히 매력적인 정신이죠. 그런데 미국처럼 crypto 시장 자체의 흐름을, 사실 crypto가 비상관 자산이라고는 하지만 그렇게 어떤 이벤트에 영향 없거나 그러지 않잖아요. 생각보다 더 빨리 하던데요. 중단 없이 24시간 계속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런데 저 나라에서 모두 결정을 하는 사람들이 비즈니스를 직접 본인이 한다? 그랬을 때는 crypto를 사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아, 과연 이게 페어한 거야? 라고 의심의 균열을 가질 수 있다고 봐요. 그런 점에서 보면은 저는 저렇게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뭐.